내가 최근에 저거 겪었잖아요. 그 사는 곳에 변압기 교체 겪었잖아요. 변압기가 교체하면은 전기가 일체 안 들어와요. 그러니까 불을 켤 수도 없고 냉장고와 냉동고를 쓸 수 없으며 이 삼복더위에 에어컨과 선풍기를 틀 수가 없어요. 그리고 요즘에 물은 각 그걸로 전기로 이렇게 펌프를 밀어주잖아. 물도 안 나와. 그러니까 전기 안 나옴, 물 안 나옴. 이거를 내가 최근에 하루 딱 겪은 거예요. 와, 진짜 지옥이더라. 영화 중에 그거 알아? 서바이벌 패밀리라고? 일본 영화인데 전기가 갑자기 뜬금없이 안 들어가지고 겪는 그 일본 사람들의 그 겪는 그런 영화가 있단 말이야. 그걸 내가 이제 1일 패키지로 하루 딱 겪은 거야. 아, 진짜 힘들더라. 근데 이 중에 제일 뭐가 힘든 줄 알아? 보통 이런 거 힘들다 그러면 이제 어, 뭐야, 더우니까 에어컨 안 돼서 힘드시나? 아니면 선풍기가 안 돼서 힘드시나? 아니면 뭐 불이 안 들어오니까 전등이 안 들어와서 힘드시나? 막 이런 거 생각할 거 아니야. 근데 얘네 싹 다 아니야. 냉장고 아니야. 냉동고도 아니야. 진짜 이거 하면서 내가 딱 이거 하루 경험하면서 제일 힘들었던 게 헤어드라이기 있죠. 와, 야, 이건 지옥이더라. 이 삼복 더위에 에어컨 선풍기 그냥 가만히 있으면 요즘에 이제 비 많이 와가지고 그냥 견딜만해. 불 안 들어오는 거? 뭐 그거는 뭐 낮이니까 요즘에 여름이니까 해 늦게 떨어지니까 상관없어. 냉장고 냉동고도 얼음 같은 거 미리 채워놓으니까 별로 상관없단 말이야. 야, 진짜 헤어드라이기 안 들어오니까 샤워를 이렇게 했잖아. 더워가지고 땀 흘리니까 샤워를 하잖아요. 샤워를 하고 머리를 말려야 되는데 머리를 말릴 수가 없잖아. 수건으로만 이걸 처리를 해야 된단 말이야. 이 샤워를 하고 딱 나왔는데 이 찝찝한 그 기분. 분명 나는 깨끗하게 씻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에서 가장 축축한 게 지금 내 머리 부위가 된단 말이야. 와, 진짜 최악이더라. 이 과학 문물 기기 중에서 나는 여름에 에어컨 선풍기가 진짜 최고의 발명품인 줄 알았더니 아니었어. 헤어드라이기가 최고야. 여러분들 그러니까 전기 들어오는 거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항상 감사하십시오. <clears throat> 헤드뱅잉 해야지. <laughs> 무슨 소리니.